777회차 로또 1등을 우리 아버지가 주셨어. 로또 1등 막 되려고 했을 때 꿈이 바다에서 해일이 일어나는데 나를 덮치는데 나를 안 덮쳐. 내 앞에서 무지개가 쫙 또 피어. 그런 꿈을 계속 주기적으로 꾸더라고. 그 해 기운에 편재라는 기운이 들어왔을 때 로또 1등 당첨될 수 있는 요지가 많아. 편재. 재산에 관련된 기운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. 그러면 내가 한순간에 일확천금을 볼 수 있다라는 뜻이야. 편재가 들어와야지 로또가 돼.
로또 되고 싶어요.
로또? 좋지. 나도 되고 싶다. 나 옛날에 초창기에 신 받았을 때 777회차 로또 1등을 우리 아버지가 주셨어. 근데 사긴 했는데 안 됐거든? 그때는 되게 원망했어. 열쇠를 주셨는데 777회야. 그리고 조그만 가방을 주셨는데 돈이 한 20몇 억, 30몇 억 들었어. 그러고 나서 아버지가 뭐라 했냐면 다시 키를 하나 또 주셨는데 777호야 또? 근데 가방이 좀 작아. 거기 한 1억 얼마 정도 들었은 게 1, 2등을 한꺼번에 주셨나 봐. 아버지가 비상금이래 그거. 2등짜리는 비상금 절대 아무한테 말하지 말래. 근데 로또 1등이 안 된 거야. 그때 로또 1등 막 되려고 했을 때 꿈이 바다에서 해일이 일어나는데 나를 덮치는데 나를 안 덮쳐. 내한테만 와. 날 따라다닌다는 느낌? 날 덮쳤으면 무서웠을 텐데 안 덮쳐. 그리고 그 안에 막 용이 있는 것 같고 물고기가 요만한 물고기인데 내 눈에는 막 엄청나게 커 보인다든가 그런 꿈을 계속 주기적으로 꾸더라고. 그리고 나서 그 해일이 뭐 해일이라고 해야 되나? 뭐 파도라고 해야 돼? 막 오는데 얘가 딱 멈췄어. 내 앞에서 무지개가 쫙 또 피어. 또 한날은 막 물고기가 막 이걸 연달아서 며칠을 꾸고 나서 로또 그 777회차 1등을 받았지. 근데 안 됐어. 그때는 정말 원망했어 우리 아버지를. 근데 나중에서 왜 안 됐냐고 묻지도 않았거든. 그냥 뭐 안 주셨나 보다. 아니면 내가 아직 운이 아니었나 보다. 난 바라지도 않았지만. 근데 나중에서 알고 보니까 로또 1등을 내한테 준다는 건 내가 평생 벌 돈을 주겠대. 그러면 생각해봐. 내 평생 벌 돈이 20몇 억밖에 안 된다고? 근데 나는 그 20몇 억을 타면 그때 당시에 내가 뭘 하려고 했냐. 우리가 형제가 여섯이니까 똑같이 6명이서 나눌 생각을 했어. 사주 보고 기운 보는 년이 동생들한테 우리 형제들한테 똑같이 그러면 야는 돈 받으면 안 되는 동생이 있을 때 난 똑같이 주려고 마음먹었던 거야 처음부터. 그래서 1등이 안 됐던 거야. 야, 돈 받으면 명이 짧아진다는데. 난 그 생각을 못하고 아버지가 주셨으니까 아버지 몫이니까 우리 형제끼리 똑같이 나누고. 참 신기하지. 나만 뭘로 먹고 입 닦으면 로또 1등을 줄 텐데 못 온다고 형제들끼리 그것도 똑같이 n분의 1씩 나눌 계획을 한 거야. 나 더 가질 생각도 안 했어. 똑같이 나눠서 앞길 열어줘 보려고 그걸 나중에서 한 거야. 그게 로또 1등이 된다는 건 평생에 내가 모을 돈을 한꺼번에 주겠다는 거야. 그럼 생각해봐. 1등은 누구나 다 될 수 있어. 그 돈보다 더 많이 벌 수 있는 확률도 더 많아.
그러니까 굳이 로또가 되는 게 막 삶이
윤택해지지는 않아. 예전 초창기처럼 700, 800이면 완전 윤택해지지. 그건 해볼만해. 솔직히 100억만 넘어가도 해볼만해. 100억이 갖고 내가 지출이 심하고 무계획이어도 경제관념이 없어도 한 50억은 저축할 거 아니야. 그럼 50억이 요즘같이 이자만 잘 받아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데 20몇억, 30몇억에 세금 빼고 뭐 빼고 17억, 20억 많이 받자 22억 받거든? 인생 안 바뀌어. 윤택해지지 않아. 근데 나중에 후회해. 더 벌 수 있거든.
오히려 더 벌 수 있는데 그거를 미리 땡겨 쓴다고요?
그지? 그럼 평상시에 유지하는데 기운이 좋으면 좋은데 없으면 지금보다 더 못 산다는 건데 어려운 거야.
그럼 그런 로또 같은 꿈이 뭐가 있어요?
해일, 무지개, 그 바다 안에 큰 좋은 물고기를 막 본다든지 오래된 막 장수 거북이가 나타나가지고 나를 뽀끔뽀끔 쳐다본다든지 막 요런 거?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꿈에 로또 번호를 그렇게 가르쳐준대. 아, 맨날 전화해서 3번, 7번 이렇게 일러. <laughs> 나는 한 번도 안 샀거든? 근데 우리 엄마는 그렇게 일러주신대. 뭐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. 조상 꿈을 가끔씩 꾸는 친구들도 한 번씩 로또 1등 됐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고.
이 로또 후기 보면은 이제 진짜 꿈에서 뭐 진짜 좋은 꿈을 꿨다.
그런 게 많으니까.
네.
그건 왜 그러냐면 그 해 기운에 편재라는 기운이 들어왔을 때 로또 1등 당첨될 수 있는 요지가 많아. 편재.
아, 편지.
내 재산에 관련된 기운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. 그러면 내가 한순간에 일확천금을 볼 수 있다라는 뜻이야. 편재가 들어와야지 로또가 돼. 내가 그걸 나중에서 알았어요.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777회차 그 열쇠를 줄 때 내가 그에 대해 운기를 몇십 년 전 걸 봤을 거 아니야. 정말 편재가 강하게 들어왔더라고. 근데 그걸 나 혼자 썼으면 줬을 거야. 근데 우리 동생들이 아직 그러게 안 됐는데 내가 똑같이 n분의 1씩을 나누려고 해갖고 야가 없어진 거야. 아깝지는 않아. 지금 생각하면 난 그보다 더 많은 돈을 벌었고 그 계기로 동생들 자리까지 다 잡을 수 있게 됐어, 실은. 그러면 그 20몇 억이 아니고 이 동생들까지 생각해보면 한 7, 80억은 지금 일어났던 결과가 되니 만족해. 로또 1등보다 더. 그래서 내가 다음번에 내가 테스트할 게 실은 그거거든. 편재가 들어오는 기운에 내가 로또를 한번 움직여보고 싶어.